후구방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. 루나 사태, 루나코인 일로 형들 4천억 자산가가 자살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안타깝습니다. 자, 어떤 얘기냐면 생각보다 큰 규모로 투자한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 같습니다. 루나에 몇백억, 몇천억까지 투자한 형들이 꽤나 있는 것 같은데, 자, 그 형들의 돈이 영원에 수렴되는 일이 거의 나왔다. 다 떨어졌다는 얘기죠. 안타깝게도 생을 마감하는 분들이 나온다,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정말 형들, 이 코인이 뭐길래 영혼까지도 떨어집니까? 자, 권도형 대표는 지금 잠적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, 루나 사태가 잘 해결돼서 어느 정도의 좀 회복이나 복구는 좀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, 루나 코인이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흑반형들의 안전한 성투를 희망하겠습니다. 에휴, 안전하게 투자하자고요.